야, 오리가 올리브유 마사지를 다 하고 이 피부가, 오리 피부가 반들반들해지겠는데요.
네.
아, 엄청 큰데요?
커요. 근데 이게 해놓으면 삼분의 일로 줄어요.
아, 이래가지고 몇 시간 또 둬야 돼?
두 시간 반 정도요.
음.
온도에다. 백팔십 도 정도에서 하는 거예요.
아, 백팔십 도에서 두 시간 걸려요?
반. 근데 맛은 좋아요.
그 다 먹고 나면 날밤 새겠는데. 아, 비 와서 운치가 있다니까요.
근데 오이가
와, 진짜 빨개진다, 이제.
올라가는 거예요.
예림아, 복숭아 먹으러 와라. 자두에? 자두나무?
네, 자두나무 훈연칩입니다.
어때?
이제 백 도 좀 넘었는데 좀 더 있어야 돼.
아, 그래, 이게 백팔십 도까지 돼야 돼요?
예. 이제 올라가요, 금방 서서히. 그죠?
음.
유지를 타는
그럼 너무 뜨거우면은 이 구멍을 좀 닫아주고.
조금 딱.
아.
와. 거의 백 도 맞죠?
음. 금손이네.
금방.
자, 한꺼번에 연기가 확 빠지니까요. <gasps> 우와! 자두나무도 다 탔네요? 자두나무가 다 탔어. 이야, 색깔이 아주 그냥. 어머나. 음.
그냥 감자 넣으시는 분 각 감자를 제대로 익어야 되니까.
음.
두 배. 된 것 같아요.
예, 다 익은 것 같아요. 야, 드디어 뚜껑 개봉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짠, 짠.
뭐야? 우와. 음. 멀리 가져올까? 아, 아, 그렇지.
결이, 결이.
손으로 뜯어야겠는데.
아, 잘 익었다.
이게 무려 거의 두 시간, 그 세 시간 다 걸렸어요. 오리는 날개가 맛있나요? 다리가 맛있나요? 다리가 맛있나요?
결이 있거든요, 결.
음, 음, 껍질 진짜 맛있네.
음.
뭐, 북경오리 뭐, 문제 없네. 음. 야, 이 훈제가 제대로 됐는데요? 음, 소세지 맛 나요.
음.
야, 세 시간 동안 한 보람이 있네. 날개죠?
음.
아이고야, 잘 굽혔다. 자, 쌈을 한번 싸볼게요.
음.
고추를 한 개를 한번 넣고, 그다음에 다리살을 한 점 올리고, 네, 된장을 조금 올리고.
음. 제대로 하셨는데요.
이것도 제피죠?
네.
제피. 제피 향이 좋잖아요. 그래서 고추를 또 따서
고추 파티다.
얼굴은 최대한 좀
음.